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닥터킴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라고 할 수 있는 혈관에 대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매일매일 쉬지 않고 우리 몸 곳곳에 피를 공급하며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이 소중한 혈관, 과연 어떻게 하면 노화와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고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혈관 청소라는 말이 왠지 어렵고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들이 많답니다. 혈관 건강은 단순히 질병 예방을 넘어 활기찬 생활과 높은 삶의 질을 위한 필수 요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그럼 지금부터 혈관을 튼튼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비법들을 하나하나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제 이야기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의 혈관은 분명 더 건강해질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혈관 건강의 가장 기본 중의 기본, 바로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고 자고 움직이는 모든 것에 정직하게 반응하죠. 혈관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느냐에 따라 혈관의 노화 속도와 건강 상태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 비법은 바로 싱겁게 먹기입니다. 너무 싱거워서 맛이 없다고요? 물론 극단적으로 소금을 끊을 필요는 없지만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트륨 섭취를 의식적으로 줄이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가공식품이나 외식을 줄이고 집에서 직접 요리하며 천연 조미료나 허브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대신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가 풍부한 신선한 채소, 과일, 해조류를 듬뿍 섭취해보세요. 이런 자연 친화적인 식단은 혈관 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연의 맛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건강한 식단에 익숙해지고 혈관도 훨씬 편안함을 느낄 거예요. 두 번째 혈관 건강 비법은 두말할 필요 없이 금연입니다. 에이, 또 담배 이야기냐고요? 네, 또 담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강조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이에요. 흡연은 혈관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주범 중 하나예요. 담배 연기 속 수천 가지 유해 물질들은 혈관 내벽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로 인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동맥경화가 가속화되며 심혈관계 질환은 물론 협심증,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질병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폐 건강뿐만 아니라 심뇌혈관 건강을 위해서라도 금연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혹시 아직 금연에 성공하지 못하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혈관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다시 한번 단호하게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금연은 혈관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투자입니다. 세 번째 비법은 절주입니다. 기분 좋게 마시는 한두 잔의 술은 괜찮을 수 있지만 습관적인 과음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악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간에서 지방 합성을 촉진하여 혈액 속에 나쁜 지방이 쌓이는 고지혈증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혈관 내에 지방 덩어리들이 쌓이면 결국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게 되어 혈액순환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소주 한 잔, 여성분들은 그보다 적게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회식이나 모임에서 적당히를 꼭 기억하고 물이나 다른 음료를 섞어 마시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혈관이 지방으로 가득 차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 현명한 음주 습관을 길러주세요. 네 번째 비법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30분씩 주 5회 정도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거창한 운동기구 없이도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체조 뭐든 좋습니다. 몸을 활발하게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관 내피세포 기능이 개선되어 혈관 탄력성이 몰라보게 좋아진답니다. 운동은 또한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줄이며 좋은 콜레스테롤 HDL 수치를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꾸준한 운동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혈관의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요즘처럼 날씨 좋은 날엔 가볍게 산책이라도 나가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혈관이 활력으로 가득 차 춤을 출 거예요. 마지막 생활 습관 비법은 바로 등푸른 생선 섭취입니다. 특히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전 피떡이 생기는 것을 막아줘서 심뇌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오메가-3는 또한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항염증 작용도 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등푸른 생선 반찬을 식탁에 올려보는 건 어떠세요? 맛있게 생선을 즐기면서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식탁을 건강하게 바꿔줄 마법 같은 혈관 청소부 음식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리의 식단에 조금만 신경 써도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첫 번째 혈관 청소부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고 하죠. 사과의 풍부한 케세틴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뿐만 아니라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덕분에 뇌졸중 발병률까지 낮춰준다고 하니 사과는 정말 똑똑하고 고마운 과일이죠. 매일 사과 한 알 어떠세요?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는 퀘세틴이 풍부해서 동물성 지방 섭취로 인한 콜레스테롤 축적을 효과적으로 억제해줍니다. 그리고 양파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유화아릴 성분은 혈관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 혈액 흐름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또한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관이 딱딱해지는 동맥경화를 완화하고 혈액 응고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놀랍게도 양파 껍질에 퀘르세틴이 과육보다 훨씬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 껍질째 깨끗이 씻어 차로 끓여 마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생각만 해도 혈관이 깨끗해지는 느낌이죠. 세 번째는 다시 한번 등푸른 생선입니다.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 내 불필요한 중성지방 농도를 낮추고 혈관을 보호하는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늘려줍니다. 연어, 참치, 고등어, 꽁치 등 다양한 등푸른 생선을 즐겨보세요. 요리법도 구이나 조림, 찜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 들어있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고 체외 배출을 촉진하여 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 요즘 오트밀, 그래놀라 형태로 많이 드시죠? 혈관 건강을 위해서도 귀리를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켜보세요. 다섯 번째는 새콤달콤 맛있는 귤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귤 과육에 붙어있는 하얀 부분, 일명 알베도라고 하는 이 부분이 바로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인 헤스페리딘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 헤스페리딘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혈관 건강에 아주 이롭습니다. 다음부터는 귤 드실 때 알베도도 함께 드셔보세요. 버릴 게 하나 없는 착한 과일이죠. 여섯 번째는 카레의 주재료로 유명한 강황입니다. 강황 속에 풍부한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 조직의 확산을 억제하고 혈당, 중성지방, 지방산 수치를 낮추는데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카레를 자주 드시는 것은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대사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일곱 번째는 건강 식재료의 대명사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의 풍부한 에르고스테롤 성분은 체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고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혈관에 지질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또한 비타민 E와 리놀렌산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 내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혈관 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말린 표고버섯은 영양소가 응축되어 더욱 풍부하다고 하니 국물 요리나 반찬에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그윽한 향과 함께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혈관 청소부 음식은 포도입니다. 포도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특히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물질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통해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아주 탁월해요. 레스베라트롤은 프렌치 패러독스의 주역으로도 알려져 있죠. 제철 과일인 포도를 맛있게 즐기면서 혈관 건강도 챙길 수 있다니 정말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생활 습관과 음식들을 아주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몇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점이 있어요. 혈관 건강이 특히 좋지 않은 분들, 즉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기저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혈당 관리와 금연을 정말이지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혈관 손상을 가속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혈관 질환은 한번 발병하면 완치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더욱 중요해요. 그래서 치료 후에도 오늘 말씀드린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혈관이 다시 막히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만약 혈관에 출혈이 있거나 동맥경화 등으로 인해 혈관이 막히게 되면 단순히 팔다리가 저리는 불편함을 넘어 심장마비, 뇌졸중, 심부전과 같은 심각한 심장병, 당뇨병 등의 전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절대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 몸의 모든 장기는 혈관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노폐물을 배출하기 때문에 혈관 건강은 말 그대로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우리 몸 전체가 제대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특정 약물, 예를 들어 고지혈증 약이나 아스피린 같은 혈전 억제제에만 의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물론 약물은 질병의 진행을 억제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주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항상 오늘 말씀드린 건강한 생활 습관 개선과 병행해야 가장 큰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혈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혈전제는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충분한 상담 후에 복용량과 복용법을 지켜야 합니다. 자의적인 판단으로 복용량을 조절하거나 중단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의 원인은 아직 의학적으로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경우가 많지만 꾸준한 혈압 관리와 식단 조절, 그리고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혈압을 충분히 조절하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자기관리라는 점 잊지 마세요. 어떠셨나요? 혈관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을 느끼셨나요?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하나를 바꿔나가면서 여러분의 혈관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혈관이 곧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만든다는 것 꼭 기억해주세요. 저 닥터킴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잘 실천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